아, 나 손톱 했는데 그 색깔로 안 했어.
응.
그냥 이렇게 했어.
예쁜데? 완전 홍콩인데? 음.
쌀이어서 약간 이렇게.
응. 쫀득하고.
맛있네요.
음. 어, 너 이거 핑크 색깔이야?
나는 핑크지. 은근 좋아, 이건.
응. 야, 진짜 잘 돼. 또 이거 빵빵한 거 완전 빵빵하게 하는 게 좋아? 아니면 덜 빵빵하게?
살짝, 살짝. 왜냐면 너무 빵빵하면 여기가,
너무 이렇게 돼요?
내가 목이 짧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니 한번 껴봐. 벽이 있잖아.
어.
의자에 약간 이렇게 기대서.
어?
괜찮지 않아?
응.
<laughs>
쌀빵.
<laughs> 앞머리 왜 이래. <laughs>
나 모자이크 해야겠다. <laughs>
그럴게.
웬만하면 해달라 소리 하다.
응, 보여줘도 되겠지?
응, 먹어. 맛있다.
맛을 한번 봐보지요. 엄청 뜨거울 것 같아.
오.
뽑았어 반이제.
음.
난 먹고 싶은 말해.
음.
다 먹기 전에 말해야 해.
음.
<laughs>
<laughs> 향수 볼 거야?
어?
향수 볼 거야?
몰라? 보고 있으면 사오고 없으면 말고.
그냥? 음.
그것도 맛있더라.
어. 아직 얼굴이 좀
야, 내 얼굴보단 나아.
별론데? 와, 근데 눈이 이렇게 와? 야, 이 비행기 뜨나? 대박. 오. 야, 춥다.
어, 살짝 쌀쌀한데? <laughs>
눈이에요.
Thank you for standing by for safety demo. 손님 여러분.
모자이크 할 거 많겠다, 너.
왜 웃어?
<laughs>
<laughs> 밖에 있는지 모르면은 안에서 다 이렇게 하고 온다.
응.
짐 찾는 데서 하는 것도 밖에 있는데 모르면은 보이니까 하는 거잖아.
이야. 어. 응. 응.
근데 너 나 찍고 있니?
어, 어. 혹시나?
안녕하세요. 지금 홍콩이걸랑요?
<laughs>
저희 지금 방금 와서 홍콩 냄새 조금 맡아보면서 지금 가고 있는데 저희 지금 일단은 갈게요.
어, 어. 나, 네.
버스 타러요.
네. 버스 타러요.
아, 그리고 잔돈 바꾼다고 이거 마셨는데 꽤나 괜찮네요.
깨겐.
맞아요. 네. 안녕히 가세요. 대박. 그러니까 2층 버스 타나봐.
나이스 타이밍이고요.
뒤에 완전 줄이 쫙 섰어요.
그렇고요.
사진. 다 찍는다. 야! 맨 앞에 앉아. <laughs> 나이스. 야, 대박.
여기 내 캐리어. 여기 네 캐리어.
<laughs> 세 번째. 지금 해가 살짝 지잖아.
그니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
너무 좋은 것 같아. <laughs>
Good. Good. 헐, 야, 우리 진짜 잘.
아니, 별로 안 기다리고 가자마자 바로 타고
그리고 아까 전에는 그 버스에 사람 많이 없었는데 지금 여기 다 타는 거잖아, 지금.
완전히 많고 맨 앞자리 탈 수 있게 됐고 너무 좋고.
나 생각게 됐어.
나 모자 벗으면 좀 웃길라나?
괜찮은데? 근데 오늘 모자 쓸 거야?
쓸랬지. 쓰지 말까?
아니, 쓰려면은 조금 가서 좀 이렇게 예쁘게 정리하고 쓰보자.
그럴까? 지금 참을까?
지금 시원해졌어?
머리가 갑자기 시원해. 응.
그러니까 지금 또 멀미할 수도 있어? 멀미해?
나 멀미 모르겠어.
한 잔 마실게요. 그리고 진짜 예쁜 동전.
아니, 뭐, 동전이 물결 모양이야, 물결 모양.
<laughs> 그러면 출발하면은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해.
지금의 상황입니다. 저희들의 시야입니다.
안전벨트 했고요.
欢迎莅临香港，谢谢选乘城巴机场快线
고요. 더워서 옷 벗었고요.
네.
BA21 路前往九龙红磡站。
그리고 출발을 했습니다.
고요.
本班
다시 해줘?
네, 다시 해줄게.
알겠어. 이 주작이네.
주작 잠시만. 혹시 켜놨니?
어.
<laughs> 딥티크는 패키지가 참 예뻐요.
<laughs> 다시. 패키지가. 네.
보여줄게요.
오.
제가 눈이 갑자기 헷갈려 돌아서 사버렸거든요.
오. 근데 향이 좋긴 했어. 오. 고급지 보이네요. 오, 야, 예쁘다. 한번 뿌려보시지요.
피해 안 가게 진짜.
여기만. 조금.
자, 지금 펌프질을 해서 아, 이제 나올 것 같다 싶을 때. 어? 어?
어,
지금.
응. 왜?
못 참지. 저 알록달록한 거 보여?
어디?
저게
오, 귀여워.
係全球其中一條最長嘅斜拉橋，亦 係貫 通新
이거 진짜 작은 돈이 아니잖아. 네.
<laughs> 귀엽다.
아, 귀엽다.
택시들.
아, 완전 홍콩이다.
응.
오. 벨트 풀어야겠다.
尖沙咀皇后酒店。
여기. 하이요.
하이루.
배가 굉장히 고픈 상태입니다.
쪼그라들겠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호텔 가는 엘리베이터.
Yes. 들어왔는데요. 방이 코딱지만 하거든요.
레알 코딱지만 해요. <laughs> 한 3평?
지금 여기 침대가요. 두 개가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이게 다고 화장실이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굉장히 당황스러웠던 게 오픈 화장실인 줄 알고.
그래가지고 문이 안 닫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다행히는 문은 닫힌다. 네, 근데 코딱지만 해요. 지금 여기 들어와서 화장실 있고 이 침대 있고 끝이거든요.
네네, 끝이에요.
아이고야, 좋네요 그래도.
아, 그래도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오, 야, 이거 야경 한번 싹 보여줄까?
빠라랄따라 빠랄라따라. 야, 아침에 일어날 때 기분은 좋겠네요.
야, 대박. 완전 빌딩 view잖아.
좋습니다요.
좋습니다.
벽view는 아니어서 다행이네요. 네, 이상입니다.
City view네요, city view.
세면대가 아주 귀엽고요. 화장실도 코딱지만 해요. <laughs> Good. 밥을 먹으러 갈 건데요. 일단은 저희가 정해둔 곳은 있지만은 갑자기 가는 길에 다른 게 먹고 싶다 하면은 다른 곳으로 갈 생각입니다.
예정입니다.
네.
네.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어디로 갈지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네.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네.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네. 저도 모르겠습니다.
네.
네. 지금
지금 가겠습니다. 네가 저건가 보다, 맞지?
맛있겠다, 근데. 이렇게 해도 맛있겠다, 근데. 이거 뭐야? 이것도 약간 동파육 같지 않아? 다른가?
알 수가 없네. 요렇게 시켰는데요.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 요거 11번 그리고 저거.
이거 무슨 문어볼 같은 거 하나랑 그리고 무슨
갑자기 뭐 밀크티 밀크티 해가지고 밀크티랑 레몬콜라 했어요.
해서 밀크티, 레몬 콜라. <laughs>
아니, 금방 방금 시켰는데 바로 나왔네.
너무 바로 나와버려. 근데 우리가 이거 fries도 하나 더 시켰잖아.
어어.
알고 있었어?
어.
아, 나만 몰랐어? 나만 몰랐구나.
금방 나온다 근데. 이 레몬 이렇게 부셔부셔야 돼.
먹어봐도?
응, 먹어봐.
왜 이렇게 맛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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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하지?
신기한 맛인데요?
문어가 히트야.
이런 맛 처음 먹어. 이런 맛.
응, 응.
맛있잖아. 인 줄 알았어?
저희들이 밥을 먹고 나왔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에 낯을 가리는 중이어서 조금 부끄러워요.
그니까.
지금 밥 먹는데도 그냥 밥 먹는 그 자체로만.
어, 둘이야.
저기 있다.
어, 와플?
홍콩.
낯가리지만 먹을 건 다 먹겠다.
네.
줄 서서 그냥 사람들이 다 여기로 온 것 같은데? 더블 치즈 먹기로 했어요.
야, 말 잘한다, 야니. 여기는 여기에요. 어딘지 모르고 그냥 왔어요, 일단은. 더블 치즈가 진짜 맛있대.
저기 번호표도 있어.
번호표?
번호표 주고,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응.
우리는 169. 169는 아직.
5명 기다리면 돼요.
네. 우리 아직인가 봐.
우리 이거 치즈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더블 치즈?
꼭 먹으라.
응. 야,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와, 이것이. 와, 저기 봐.
미쳤는데? 아니, 아, 저 뭐야?
뭐야? <laughs> 야, 근데 8시에 뭐, 야, 잠깐만.
아, 잠깐만, 뭐야?
와, 야, 말이 안 나온다. 쏘리, 쏘리.
뭐야? 말이 안 돼. 이거 말이 안 돼.
야. 와, 사람들 여기 다 있는 이유가 있네. 아니, 이게 진짜로.
아니, 어떻게 이 사진 안 남겨?
그러니까, 이거,
못 담아, 못 담아.
미쳤다. 나온다. 어디서 물이 나오는 게요?
他应该是才回答不了。
요 비행기도 지나간다.
并期待在星光大道与各位再见。
야경이 미쳤고요.
미쳐버렸고요.
근데 여기는 눈으로 봐야 돼요.
아, 진짜.
지금 이 view가 아니거든요. 지금 내 눈으로 보는 이 느낌이 여기 담기지가 않아요.
아니, 진짜.
진짜로.
아, 진짜. 한 0.1% 담긴 것 같아.
예. 예. 그러니까.
압도, 압도.
그리고 여기 뭐 저거 뭐야 레이저 뭐 저기 하는 거는 뭐 그냥 예.
그냥 퍼포먼스.
퍼포먼스 느낌이 그냥 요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멋있습니다. 진짜.
완전히 맛있게 생겼다.
아, 근데 진짜
1도 안 남김.
미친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안 담길 수가 있어? 우와.
Hi.
<laughs> 오. 오야, 예쁘긴 하다. <laughs> 어.
예쁘긴 해?
홍콩의 놀이터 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어 있습니다. 밀어. 얼굴이 좀 찌그러져서 나오긴 하는데 귀엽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응?
홍콩의 놀이터. 이거 한번 타봐도 되나?
나야 뽑힐 뻔했는데 저번에 한국에서 타다.
<laughs>
아, 좀 튼튼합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까?
<laughs> 안 좋은 것 같아. <laughs> 아, Ugly Korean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laughs> 오, 저기는 더 큰 놀이터인데? 오, 놀이터는 다 비슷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요.
이게 바로 ugly Korean 아닌가 싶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그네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ungly Korean입니다. <laughs>
<laughs> 야, 재밌다.
가만히요.
<laughs> 갈까?
응.
Ugly Korean 되는데. 마트 냄새 난다.
내가 캡처해놓은 거야. 애플망고야.
우와, 맛있겠다.
맞지?
응. 칼 있나? <laughs>
이건 여기 놔두고 저 안에 넣어놓으면 되겠다.
호텔에 왔고요. 발을 씻었어요. 발을 씻고요. 누워 있습니다.
짐 정리도 하고요. 저는 발 씻고요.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것은 과자 먹으려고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밀크티, 레몬티, 워터.
입니다. 먹을 거고요. 지금 잠깐 휴식 중. 아까 전에 돈키호테에 들어갔다가 약간의 PTSD가 와가지고요. 제가 조금 힘들어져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조금 더 보고 싶고, 근데 힘들고, 정신이 약간 조금 나갈 것 같고, 근데 다시 들어가고 싶지는 않고, 그래서 버팅기다가 결국에는 그냥 들어왔습니다. 아주 좋은 것 같아. 근데 렌즈 언제 뺐어 너?
나 옷 갈아입을 때 바로 뺐어.
Good. 좋습니다.
여기 그냥 넣어.
그러면은 오늘은 안녕이에요, 여러분들.
빵빠롱.
내일,
보든가 말든가.
네, 근데 내일 영상은 아마도 다음 편이지 싶어요. 네네네네네. 오늘 그 비행기가 지연이 3시간이나 돼가지고요. 낮에 일정들은 안 했는데 그래도 나름 알차게 돌아다닌 것 같습니다요.
맞아요.
네, 그러면 저는 이제 조금 과자도 먹고 쉬다가 씻고 잘게요.
바이.
<laughs> 그래.